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삼 일 밤 아홉 시 삼십육 분입니다. 진짜 대한민국에서 주식, 주식을 한다는 것이 상당히 위험하고 힘든 일입니다. 예. 오늘 한 구십만 원 정도 까졌는데요. 한 돈 백만 원 까졌는데 오늘만 문제가 아니라 저는 내일도 문제입니다. 지금 백강을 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큰일 났습니다. 지금. 아, 참나 씨발에 진짜. 아, 깝깝합니다. 지금 케이탑리츠를 지금 이게 만 천백사 주죠. 제가 백강을 던지면서 처음에 이제 뭐 제이오 뭐 이런 거는 그냥 그거 한 거고, 아, 힘이 쭉 빠지네요. 일단은 만 이천사, 아, 만 이천사십 원에 오십 줄 던졌어요. 예, 백강을. 예, 그리고 백강을 다시 만 천구백오십 원에 또 오십 줄 던지고, 잘했죠. 그리고 또 오십 줄 또 던집니다. 만 삼천칠백삼십 원에 오십 줄 또 던집니다. 그래서 백오십 줄 던지고 제가 오십 주 들고 있었어요. 예. 그러다가 아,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오십 줄 더 샀습니다. 만 삼천육백 원에. 그래서 이제 백 줄 들고 가자 하고 있다가, 제가 무슨 전업주차자가 아니잖아요. 예. 저는 뭐 오늘 뭐 아니면 도라고 봤습니다. 왜냐면 만 사천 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상한가를 만들든지 아니면 밀릴 거라고 봤어요. 거기서 그 시점에서는 약간 밀릴 거라고 봤기 때문에 상한폭이 클 거라고 봤습니다. 그래갖고 만 이천오백오십 원 정도 됐을 때 제가 뭘 샀냐면 저, 저, 그, 아유, 씨발에. 저, 뭐예요, 그, 저 피벗 계좌로 그, 그 잔챙이를 샀어요. 예, 그리고 그걸 까먹은 거예요, 산 걸. 예, 그리고, 그리고 이게 만 원 가까이가 떨어지니까 이거 뭔 일이 있다고 봤습니다. 그때, 그때서야 이제 확인을 한 거예요. 그리고 일단 이걸 구백, 구천구백 원에 나머지 백 줄 던졌어요. 아, 진짜 구천구백 얼마죠? 제가 구천구백 얼마에 백광산업을, 아, 백광산업을 던지는데, 어, 여기 던졌네요. 구천구백이십 원에 백 줄 여기 있는 건 다 던졌습니다. 다 던지고 모든 물건으로 케스타리츠를 그냥 다 샀어요. 예, 그래서 이제 계좌 하나가 몰빵 쳐버렸습니다. 그냥 만 천백사 주로. 이제 이거는 그렇게 했는데 문제는 제가 그다음부터 바보짓을 한 거예요. 이거는 갖고 있는지 <laughs> 갖고 있는지도 몰라. 나중에 하니까 아, 씨발 수익률이 삼, 마이너스 삼십육 점 이. 아이고 참. 아, 이거 지금 이거 볼 때가 아니야. 이 백강을 봐야 돼, 백강을. 아유 씨발에 진짜. 아, 십억 계좌는 뭐 이렇다 치고 뭐 얼마 안 되니까. 근데 이제 지금 문제가 이건데, 아, 오십칠만 원이 날라갔죠 오늘. 아, 이걸 이제 몰빵을 달아놓은 게 문제인데, 이거 평균 매가가 구천 원입니다. 만 얼마 때 그냥 사놓은 게 있는데, 그다가가 이제 팔천 얼마가 왔다 갔다 하니까 그때 샀어. 이게 지금 이 사건이 이게 오, 요번에 난 사건이 아니에요. 예, 이번에 난 사건이 아니라 일 년 전에 작년 칠월 십사일 날 이미 그 뭐야 횡령 사건이 터져갖고 거래소에서 대주주를 아니 저, 저 대표이사를 바꿔라. 그리고 과징금을 물리고 검찰 고발을 하고 다 있었다 했던 일입니다. 그거예요 지금 이거 작년 거예요. 그래서 대주주를 교, 대, 그 뭐야 대표이사를 바꿨어요. 지금 딴 사람이 대표이사입니다. 이제 그게 이제 오늘 터져 나온 겁니다. 예, 작년 게. 하, 그러자마자 뭐 아작을 내놓네요. 아작을. 아이씨, 이번에 진짜. 어찌됐건 이게 이제 문제가 이제 구 점 오 퍼센트가 빠, 빠졌죠. 예, 사백팔 주를 갖고 있는데 내일 만약에 이제 지금 거의 하한가에서 끝났어요. 이 그 시간에 만약에 내일 육천 원대를 본다. 그러면 한번 걸겠습니다. 시발에 이건 이걸 한번 몰빵을 쳐보겠습니다. 예. 아, 힘이 쭉 빠집니다. 현 지금 자산은 이제 천오백오십 정도 되고요. 내일 뭐 아침에 또 작살 날 것 같고요. 아, 이성을 찾아야 되는데, 아, 뭐 휘저어지네요. 이게 왜 그냥 그거 백주 던지고 말았으면 되는데, 아, 이걸, 아, 그러니까 내가 일하면서 이걸 하다 보니까 이게 횡령 사건이 터진 건지를 꿈에도 몰랐습니다. 예. 나중에 알았어요, 나중에. 예. 아휴, 씨부레. 아무튼 화이팅입니다. 예, 할 수 있어요. 예, 씨부레. 아, 이래갖고 주식 하겠습니까? 에이씨.